안녕하세요. 서구 인천입니다. 이번 제보 영상은 우리나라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나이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젊다고 반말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말 누르지 마세요.
뭐해? 진짜. 뭐 족같으면 내려주든가. 뭐 하는데?
그럴까요? 내려드릴까요?
어, 내려주면 너 택시 못 내고. 내려줘, 그러면.
이용하시면 내줘야 돼요. 너 국조 넘어서 내드릴게요, 그러면.
어, 집에 가든가. 아, 집에 가든가. 어? 내려주든가 집에 가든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손님도 모르세요.
내려, 나, 난 내려주면 집에 뭐, 저, 돈 못 주고. 아니, 씨발, 뭐, 내가 뭐, 내가 뭐 잘못했나?
왜 저한테 시비 거시죠? 제가 뭐 했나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정, 정신병자인가? 너 내려, 내려봐봐. 어, 되지, 어이가 없네, 씨. 응, 가봐.
그럼 경찰 불러드릴까요?
어, 불러.
진짜 불러드려요?
불러, 이 새끼야. 어.
새끼야?
어.
제가 뭐 했나요?
아니, 가라고.
아, 근데 왜 시비 걸어요? 내가 여기서 뭐 할 건데요?
나도, 나도 너가 얘기해서 시비한 적 없어. 불러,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경찰한테 무슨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얘기하더만 북한, 너 북한에서 왔어? 어, 전화해. 병신. 나 이 또라이 새끼
네, 지금 손님이 시비 거셔갖고 운행을 못할 것 같아요.
손님 택시 기사세요?
네, 기사예요. 기사인데 저보고 막 욕하고 그러시네요. 여기 불방 영상 있어요.
어.
저보고 차 세워달래요. 경찰 불러달래요.
나 여기 있어.
왜 반말이시죠?
너도 반말해, 그러면, 이 새끼야. 내려, 그러면.
제가 그쪽과 똑같은 사람인가요?
내가, 내가 너랑 그렇게, 내가 너, 너랑 이렇게, 아니, 쫓아가야 돼?
문 여시면 이거
내가 너 가는데 쫓아가야 되냐고.
어? 잡으셨어요?
병신. 아, 진짜 병. 야, 너 어디 가냐?
라마다 호텔.
어, 여기, 여기.
아니야, 더 갈 거야.
너도 반말하잖아, 지금.
어? 때리셨어요? 이거, 이거 신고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때렸어?
네.
내가 때렸어?
아, 날이네.
때린 거야?
아.
네. 경찰 부를게요.
병, 어, 불러, 이 새끼야.
네네.
아니, 아니, 그 병신 양아치도 아니고, 뭐, 뭐, 뭐 하는 새끼야, 이거.
이거 터치한 거 영상 다 있어요.
어, 많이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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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고.
내리지 마세요. 제가 지금 찍고 있을게요, 지금. 영상 찍고 있을게요. 네, 영- 영업방해 이거 하시, 같이 신고하시면 돼요. 저, 저 폭행 맞았어요.
배달 줘야 된다고.
지금 취하셔갖고 안 내리고 있습니다.
내리셔야 된다고.
차 넘버.
경찰 오면요, 이거 기본적으로 줘야 되는 거예요.
네네. 같이 이렇게 기다리시면 돼요. 네네. 오, 오실 거예요. 제가 불렀어요.
그러니까 배달하고 받아야 돼.
왜 욕을 하고 그래요, 사람한테. 남의 영업방해 마시고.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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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번이 저희한테 접수한 내용이니까요. 그리고 예, 예, 어차피 뭐 제가 전화를 받아서 어, 받아갖고 저한테 넘어온 거니까 예, 그거는 뭐 없는 내용은 말씀드린 건 아니니까.
네네. 네. 네네. 혹시 그 결과물은 언제 나오, 결과는 언제 나오나요?
예. 아니요, 이거 저희가 좀 더 확인을 해보고 선생님한테 연락을 드릴게요.
네네. 네.
저희가 이제 필요하다 그러면 서류로 우편으로 자택으로 발송을 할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거를 보고 저희가 판단을 해서 정리를, 만약에 저희가 이제 사전 처분이라는 거를 하더라도 고지서는 한번 나갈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행정처분을 할 때는 이제 본부과를 하게 되면 이제 아까 제가 불문으로 처리를 한다고 하면 그 사전 처분했던 게 없어지고 그냥 불문으로 종결이 돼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어 행정 행정처분의 진행 과정이 어, 의견 저 선생님에 대한 의견을 사전 처분을 해서 의견을 듣기 위해서 의견 제출서를 보내는 거고 고지서하고 같이.
네네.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본인이 잘못한 기사님도 있을 거예요. 다른 건에 의하면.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뭐 본인이 판단해서 잘못했다 라고 판단이 되면 어, 과태료를 그냥 거기서 납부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럼 이십 퍼센트 경감이 되는 절차가 있어요.
네네.
근데 선생님은 지금 보니까 문제가 없어 보이니까 그 사전 처분에 대한 건 저희가 이제 취소를 하고 이제 불문 처리를 해서 종결하는 절차를 하니까 혹시 요거는 저희가 어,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갈 수도 있고 하려면 다음 주 정도 갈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어, 네, 해서 어, 진행상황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편은 제 자택으로 오나요?
네네네.
어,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제 신문에 좀 다녀갔다 와서 내용은 좀 봤고요.
네.
네, 그, 저, 요거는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특별히 그, 부당하게 요금을 받았거나 뭐 그런 것들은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도 뭐 저기 그, 관련해서 저,
네.
법규도 정확히 인지하셔 약간의 내용도 쓰시고 해서 경찰의 인도 시점으로 저희도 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부당요금으로 저희가 정의를 내릴 수 없어서 요거는 이제 불문으로 처리해서 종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경찰 조사는 지금 마무리가 돼가고 있나요, 선생님, 그거는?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어, 좀 잘, 네, 잘 받으시고요.
폭행건이라서, 네.
아유, 그, 저기, 저희가 영상 저도 봤는데, 주, 주취자들이 하여간, 아유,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네. <laughs> 네.
안전운전 하시고, 요걸로 이렇게 종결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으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